큰일 났습니다. 지금 살치가 심해서 제일 관리가 힘든 부위인데 안 해줘서 이렇게 생겨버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살치를 없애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없애야 되는지 모르겠거든요. 염증이 있어서 그런가? 그래서 한번 짜보려고 이걸로 한번 짜볼 거예요. 근데 징그러울 수도 있으니까 안 보, 안, 징그러운 거 뭐 이거, 이거는 조명인데 거슬릴 수도 있어요. 원래는 진짜 없었는데 관리를 매일 소독하고 매일 연고 발랐어. 이게 하루 미루고 일주일 미루고 막 이 주 미루고 관리를 제때제때 하셔야 됩니다. 특히 아웃컨츠 저처럼 될 거예요. 한번 시술을.
A few moments later.
여기 볼록 튀어나왔죠? 한번 만져보세요. 어, 보이나? 어, 역시 카메라가 구리니까. 피나. 피가 많이 나는데 뭔가 여기 안에 뭔가 딱딱해. 살인가? 추위를 많이 먹긴 했는데 만지면 안 돼요, 여러분. 어, 막, 막, 막을까요, 이거? 아, 진짜 어떡하냐. 물티슈. 너무 뜨거워. 그리고 이것도 살짝 눌려서 딱, 딱, 아야. 딱지가 막 생기다. 안 해, 안 해, 안 해. 소독. 아, 아씨. 아, 아, 긴 바로 바꿔주겠습니다. 띵띵 부어버렸구만. 연고 발랄게요. 연봉, 연고 요만큼. 만약에 여기 두 개 빼게 되면 어디를 더 뚫어야 되지? 별점 두 개를 뚫을까? 아니면 헬릭스를 떡 위를 팍. 빨리 가봐야겠다, 조만간. 이대로 못 살아. 어, 바가 되게 짧나봐. 부어가지고 그런가? 긴 게 없는데. 이건 피어싱을 빼라는 징조인가봐요. 아, 딱 그런 맛. 어쩔 수 없지 뭐. 요거, 이거. 여기 있던 그거를 귓볼에 끼워줄게요.
Two hours later.
아, 어떡해. 진짜. 일단은 피어싱 여기 볼을 채우지는 않고 막히지만 않게 유지를 하다가 피어싱샵 가서 거기서 빼라고 하고 빼라면 빼, 음, 거기서 빼라고 하면 빼고 여기를 다시 두 개를 뚫을 거고요. 그래도 피어싱은 이쁘니까 아픈 걸 견디면서 할 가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피어싱 뚫으세요. 오늘은 별로 제가 한 게 없은 것 같으니까 제가 피어싱 뚫은 가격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별존. 별존은 아, 귓볼부터 얘기해드릴게요. 귓볼은 여기 양쪽 귓볼 하나씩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엄마랑 귀걸이샵 가서 뚫은 거여서 네, 자 여기 여기랑 여기 같이 뚫으러 갔는데 저는 살 뚫는 게 따끔하면서 아픈데 주사 맞는 것보다는 아파요. 귀걸이샵에서 뚫었는데 총 이만 사천 원으로 뚫으러 갔었고요. 별존이랑 진짜 아팠습니다. 진짜 아팠어요. 별존이 아 제가 그동안 뚫었던 귀 피어싱이 너무 아팠습니다. 진짜 아 상상 초월. 아, 다시 뚫으라 해도 못 뚫을 것 같은데 너무 아파요. 진짜 아 너무 아파서 끔찍. 아, 그리고 가격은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귓볼 끝점 만 원, 만 이천 원? 삼만 그 정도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트라거스도 뚫었었어요. 예, 트라거스 뚫었을 때 귀입니다. 이게 하나도 안 아팠어요. 뚫기 전에 떨고 있는데 그냥 뚫려 있었어요. 그냥 아무 느낌이 없었어요. 그리고 가격은 이만 삼천 원? 근데 제가 이어폰을 진짜 자주 끼는데 이어폰 끼는 게 너무 아프더라고요. 라블렛도 소용이 없더라고요. 저는 한 달 조금 지나서 뺐어요. 그냥. 그리고요, 아웃컨츠 귀걸이로 뚫었었어요. 두 개를 다 각각 만 이천 원으로 뚫었는데 아! 아, 이 정도로 참을만 했어요. 뚫고 나서가 아팠습니다. 머리카락을 스치는 순간순간이 막 너무 있잖아. 막 예민해지더라고요. 머리를 이렇게 자주 넘기는데 그럴 때마다 건드려지는 게 이 부위거든요. 또 자주 덧나고 진짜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귀걸이로 뚫었다가 지금은 피어싱인 이유가, 그리고 이 룩은 감각조차 없었고요. 가격은 만 팔천 원이었습니다. 굉장히 만족 중이고 관리하기가 진짜 쉽습니다. 잘 때도 편하고 진짜 아파 보이는데 하나도 안 아파요. 그리고 이 이너 컨츠, 이너 컨츠도 진짜 안 아팠어요. 만 오천 원 주고 뚫었습니다. 모든 제가 뚫었는 가격에는 피어싱 값까지 포함이 돼 있는 가격입니다. 네, 그리고요.
여기, 여기는 여기 따가웠어요. 따끔하게 아팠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만 오천 원, 각각 만 오천 원에서 총 삼만 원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서울에서 뚫은 것도 있고 부산에서 뚫은 것도 있고 경주에서 뚫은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별존 뚫을 때 뚫고 나서 한 이틀 뒤에 자다 일어났는데 머리가 막 엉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보니까 자는 사이에 피가 흘러내려서 굳어가지고 머리카락이랑 막 여기 피가 굳어있는 거예요. 그 피를 닦아내는데 지옥을 경험하는 느낌이었습니다. 별존은 아무는 데까지 너무 고통스러워요. 그렇지만 피어싱은 제가 이뻐 보이는 피어싱들은 한번 다 뚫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입술 피어싱이랑 볼 피어싱도 하고 싶고 그렇습니다. 여기서 제 피어싱은